만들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앤더슨 shelter고요. 이것도 되게 귀한 사진이에요. 제가 많이 구했어요. 이게 역시 이럴 때는 사진이 최고여서요. 앤더슨 shelter가 이렇게 작죠. 그래서 이제 애를 여기서 재우는데 이게 뭐냐면요. 이거 보고 참 마음이 찡했어요. 이 전시에 애가 자는데 이게 크리스마스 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가 이 아이가 크리스마스라고 이 앤더슨 shelter 안을 이렇게 꾸며놓은 거예요. 그래서 참 마음이 찡했어요. 전시에도 엄마는 이 폭격을 맞는 와중에 애가 크리스마스의 그 기분을 느끼게 하려고 그 엄마가 이걸 꾸며놨으니 얼마나 대단한 어머니예요, 이 어머니도. 자, 그 다음 것도 보겠어요. Huge barrage balloon이 뭐냐면요. 이제 폭격 비행기가 못 나르게 하려고 방해물을 이렇게 기구를 커다란 걸 띄웠대요. 그래서 여기는 언제 띄웠냐면 주로 이제 over any major industrial area. 그러니까 산업 기지가 있는 곳에는 이렇게 커다란 기구를 비행선 모양 걸 띄워가지고 비행기 German plane이 이렇게 오면 이걸 이제 잘 이렇게 제대로 못 지나게 하기는 방해물을 띄웠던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빨리 넘어가 볼게요. As soon as war was declared, everybody was issued with a gas mask. Issue는 여기서 발행했다, 배급을 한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가스 마스크를 줬어요. 그러니까 이미 처칠이 가스 마스크까지 다 준비를 했으니까 온 국민한테 가스 마스크를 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선견지명이 있어요. 다른 나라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다 나치한테 함락했을 때 이 가스 마스크를 전부 나눠준 나라니까 굉장한 나라인 것 같아요. They had to be carried everywhere. 그래서 이걸 항상 가스 마스크를 모두 항상 갖고 다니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세요. Many people also felt that because the Germans would bomb major towns and cities, all children should be evacuated는 이제 대피를 시키는 거죠. Evacuated 되는 건요. To the countryside. 그래서 어린이들은 이 나라의 미래다. 어린이들은 폭격을 맞으면 안 된다. 그래갖고 도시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을 전부 국가에서 그냥 일제히 다 시골로 피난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 어떻게 했냐면 그냥 아는 친척이 먼 시골에 있으면 참 다행이어서 친척집에 보내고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애들 무조건 보내면 한 동네에서 쭉 애들을 세워놓고 그 데려가 어른들이 그냥 골라서 그냥 데려갔다는 거예요, 아이들을. 그 애들이 거기 이제 전부 이름이랑 주소랑 자기 부모랑 그런 걸 써놓은 걸 갖고 이제 모르는 사람 집에 가서 그냥 피난을 했대요. 근데 이게 전 국민에게 해당이 되는 거였기 때문에 아무도 불만도 없고 애들도 그냥 그래야 되나 보다. 그러고 생판 모르는 사람네 집에서 피난 생활을 했었대요. 자, 그 다음에 요걸 보겠어요. 근데 이때 되면 이제 전시가 되면 특히 영국 같은 경우는 이 전까지는 식민지에서 많이 먹을 거를 갖다가 이제 식량을 보급받고 그랬던 나라인데 이제 그게 다 끊어지면서 물자가 굉장히 딸리게 됐죠.
그래서 이제 배급을 줘요. 여기서 배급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When war was declared, the British government started rationing. Rationing 이게 배급이에요. 그래서 식량 배급을 전 국민에게 이제 하는 그거를 다 나눠줘가지고 필요한 것만큼만 딱 쓸 수 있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ration이나 이제 이런 모든 게 참 철저하게 영국이 준비를 했다. 진짜 다른 국가의 귀감이 된다. 그 전시에 그런 이제 얘기를 들었어요. 이게 이제 이 사진을 보시면 아이들이 어우 굉장히 맛있게 애들이 아이스크림 먹냐 그게 아니에요. 이제 rationing 그 배급을 받은 생 당근을 아이들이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 그 사진이거든요. 물론 얘네들도 다 이제 evacuated 된 애들이죠. 다 피난 가서 했는데 그 전시 와중에도 또 예쁘게 리봉을 하고 <laughs> 이제 맛있게 당근을 먹고 있는 사진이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전시 준비를 어떻게 했나 그걸 보여드렸어요. 2차 세계대전 때는 또 그 전쟁 때 생겼던 단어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자, 보세요. World War II죠. 그 읽을 적에요. The Second World War. 그렇게 The Second World War 이렇게 읽거나 아니면 World War II, World War I 이렇게 읽는 거예요. World War Second 그렇게 읽는 건 아니고요. World War II 이렇게 로마자로 써있을 때도요. The Blitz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뭐냐면 독일군의 폭격 그거를 Blitz라고 했어요. 독일말에서 이제 따온 거예요. 그래서 이 Blitz를 제일 많이 당했던 데가 런던이죠. 왜냐하면 다른 많은 국가들이 이런 걸 안 당하기 위해서 그냥 나치가 텅텅텅 걸어 들어오면 한 3일 만에 그냥 넘어갔어요. 물론 저항을 하긴 했지만 런던만큼 쑥대밭이 되도록 그렇게 많은 이제 포격을 받은 나라는 없어요. 그 와중에도 처칠은 이제 히틀러한테 이랬죠. If you're going to go through hell, 네가 지옥을 겪고 싶어? 그럼 keep going. 그럼 계속 해봐. 이런 식으로 배짱 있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른 나라에서 유럽에서 보고는 이제 유럽 많은 국가들이 굉장히 이제 처칠을 보고 너무 저 단호하고 결단력 있고 그리고 말을 워낙 잘해서 연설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 귀담아서 듣고 맞아, 우리는 할 수 있어. 우리는 이 나라를 천년 만년 지켜야 돼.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하거든요. 이제 블리츠 당했던 런던의 모습은 이제 이랬겠죠. 당연히 폭격을 다 당했으니까요. 그래서 요런 단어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2차 세계대전 때는 재밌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생겼어요. 재미가 있다기보다 사실 없는 게 낫던 단어들이죠. 뭐 U-boat 그런 거 아시죠? 독일군의 그 잠수함이죠. U-boat가 엄청나게 그 잠수함이 그 무시무시해서 뭐 무적의 잠수함 같이 U-boat 그렇게 얘기도 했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인물들이 나와요. 누구와 누구가 싸운 전쟁인가 그런 건데, 뭐 안 싸우겠다 약속하고도 싸우고 뭐 정신없이 계속 싸웠던 거죠. 제 시초로 시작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죠. 히틀러죠. 요 마크는요, 히틀러가 만든 건 아니에요. 고대에서부터 계속 썼어요. 인류가 많이 썼던 문양이에요. 고대 그리스에서도 이 문양이 있고, 또 인도 쪽에서도 있고요. 또 절에 가도 이런 문양이 있죠. 이거는 뭐 히틀러가 만든 게 아니라 원래부터 이런 모양이 있었던 거거든요. 히틀러가 독일이 아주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1차 세계대전 때 패전국이 되면서 엄청난 뭐 배상도 해야 되고 나라가 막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고 그때 독일군 국민들이 완전히 뭐라 그럴까, 우울증, 집단 우울증적인 그런 데에 빠져있고 희망이 없을 때 이 사람이 나타나갖고 막 연설하면서 이제 구원자같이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히틀러가 정권을 잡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같은 그 시기 때 이제 이 사람은